네, 안녕하세요. 무진장 한과에서 예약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무사하게 잘 도착했습니다. 뽁뽁이 옷을 입고 이렇게 깨지지 않고 잘 왔네요. 한입 크기 강정이고요. 맛있는 강정, 이렇게 색색이 많이 잘 이렇게 먹기 좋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식구들 간식으로 이거는 준비를 했고요. 무진장 한과는 강릉 한가마을에서 만든 거라서 믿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한과입니다. 유효기간은 7월 1일까지고요. 한입강정 맛있는 한입강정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릉 무진장 한과였습니다.